응, 간중.
오케이.
어이, 너무 센데? 아, 뭐야?
<laughs> 가는 중이래.
저 맞아? 아니.
아니, 내가 몸빵함.
이거 입구가 개 많은데 이거 약한 바론 아님?
내가 몸빵함.
약한 발언인데 카직스가 탱이 아니어가지고.
내가 몸빵함.
존나 센 바론 같은데 이게 아닌가?
우리 빨리 빨리 먹읍시다.
예,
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오케이.
좋았어요.
아, 몰라 몰라 몰라. 모데카이 지금 몰라.
몰라, 몰라, 몰라.
몰라 몰라, 이거 알 수가 없어.
몰라 몰라 몰라.
알면 방풀이긴 해.
근데 갑자기 제드가
맞긴 해.
방풀이긴 해.
서프라이즈 하면 어떡함? 나이스!
그렇지.
나다!
나이스.
좋아, good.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 보여줘 보여줘.
끝 끝 끝 끝 끝 끝 끝.
뭐야?
저 온다 온다 뭐다
아니야, 우리 집 너무 신났어.
뭐야,
너무 신나, 너무 신나, 너무 신났어.
모데 온다 모데 온다.
너무.
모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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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대.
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.
너무, 너무 신났어.
좋아.
이
공 썼다, 공 썼다.
개이득인데, 이거 나한테 빼면?
쟤도 온다, 쟤도 온다, 쟤도 온다. 뒤에 쟤드, 뒤에 제드, 뒤에 제드, 뒤에 제드.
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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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빼라고?
뺄 수 있어? 빼야 될 것.
잠깐만 나 죽는다.
나이스. 카이사 잘한다.
내가 제드 마크하고 있어.
카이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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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프리 딜. 그렇지 이게 맞지. 카이사 프리 딜 이거잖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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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쟤는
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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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
쟤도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뭐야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어디야? 여기다. 여기다.
아, 뭐야,
어디야?
어디야?
어디, 여기야, 여기 저기다,
나이스.
저기다 저기다
저기다.
아!
저기다.
찍어봐.
어디야?
야!
야 어디야?
찍어봐.
어디야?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. 쟤도 어디야?
아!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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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아!
아, 잡을 수 있나?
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.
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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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. 아니 어디야? 아 이거 죽는다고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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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, good.
아, 아, 씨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와, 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야,
와,
아 지렸다.
다르다.
와,
아 이거 진짜 명경기였어 방금.
아,
와, 식은땀
와,
그니까.
식은땀 나.
와.
아, 나 더워.
보는 내가 힘들었어.
어려웠다.
아, 나 지금 내 방이 여름이야.
힘들었다.
아, 약 올리는 거 진짜, 와.
야 이거 TX였어 방금. 개지렸다.
리얼.
아
벼락한가 봐.
배 아파. 아, 진짜 잘한다.
아, 내가 알던 제드가 아닌데 저거. 내가 알던 제드는 들어와서 픽 죽던데.
아니, 제드가 어디인지 모르겠어. 제드가 샤코급인데?
1100원? 야, 30원만 좀, 30원만 기다렸다 갈게.
아니 그니까.
사코야
에,
예.
사코.
예.
오케이요.